마태복음 이백사십사 번째 묵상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 절부터 팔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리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앞서 예수님은 성전 파괴에 관해 말씀하셨고 그 말씀에 덜컥 겁이 났던 제자들은 종말의 징조가 무엇인지 여쭙기에 이릅니다. 다시 말해 치매와 뇌졸중 같은 중한 질병에 걸리기 직전은 물론이고 큰 자연재해가 일어나기 전에 모종의 전조 증상이 나타나는 것처럼 구세주의 임함과 말세가 임박할 때 일어나는 증상이나 징후가 무엇인지 여쭈었던 것이죠. 그에 관해 예수님은 몇 가지로 정리하여 대답하셨는데 그 일부의 내용이 다음과 같습니다. 세 가지죠. 거짓 그리스도들의 출현과 그들의 미혹, 민족과 국가 간의 잦은 분쟁과 전쟁, 도처에서 발생하는 기근과 지진 등의 자연재해입니다. 또 다른 징조에 관해 말씀하신 내용은 다음번에 살펴보고 우선 삼 절부터 팔 절까지는 앞서 언급한 세 가지 현상이 종말과 말세의 대표적 징후임을 지적하시죠. 그런데 주께서 언급하신 이 종말의 징후는 특별한 것이 없습니다. 인류의 역사 내내 일어났던 일들 아닙니까? 자, 이 부분을 유념하십시오. 인류의 역사가 시작된 이래로 내가 신이요, 신의 현현이다 하고 떠벌리거나 그 정도가 아닐지라도 나는 신의 대리인이다 하며 자신의 신적 권위를 주장하던 군주들과 교주들은 가히 헤아리기가 어려울 정도로 허다하게 나타났다가 사라지기를 수없이 반복했어요. 이단과 사이비 집단, 그리고 그 집단의 교주들이 저 스스로 하나님을 자처하며 수많은 사람을 미혹하는 일은 에덴 동산의 첫사람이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 하는 뱀의 거짓말에 미혹됐을 때부터 이미 타락한 죄인의 내면의 자리매김한 본성이자 얼마든지 나타나고 발현되는 증상입니다.
그렇다면 전쟁과 자연재해는 어떻습니까? 시간이 갈수록 역사가 흐를수록 전쟁이 빈번하고 자연재해가 심해지던가요? 아닙니다. 인간의 타락으로 땅이 저주를 받고 아담과 하와가 서로에게 책임을 전가할 때부터 이미 시작됐죠. 그렇다면 예수님의 대답은 잘못된 것일까요? 주께서 언급하신 대표적인 종말의 징후 세 가지가 이미 인류의 타락 때부터 시작된 일이고 그 강도나 횟수가 그 당시는 물론이고 오늘날도 급격히 늘어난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과 우리의 종말에 관한 개념을 이 말씀에 대입하면 예수님의 대답은 그렇게 이상하게 들릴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면 제자들과 우리가 생각하는 종말과 말세의 개념은 무엇입니까? 대부분 사람은 과거나 현재가 아닌 미래의 어느 특정한 시점과 때를 종말과 말세로 생각하지만 예수님은 이미 인류가 타락한 시점부터 말세의 시작으로 보셨던 게 틀림없어요. 게다가 제자들이 언급한 주의 임하심, 즉 구세주의 오심도 결국은 이 종말과 말세의 기간 중에 이미 예수님을 통해 성취된 사건이 아니겠습니까? 기억하십시오. 주의 임하심과 세상의 끝, 종말의 때는 먼 훗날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종말과 말세의 카운트다운은 이미 시작되었고 우리를 포함한 모든 인류는 그 말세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중이에요. 따라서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신 셈입니다. 여보시게들, 우리는 이미 말세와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중일세. 그 징후와 증상이 도처에서 일어나는 작금의 현실을 보시게. 그러므로 정신 바짝 차리고 사시게.